1-1번 전체 집합 U가 실수 전체의 집합일 때 두 조건 PQ에 대해서 조건 not P 그리고 Q의 진리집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써있네. 자, 우선은 not P를 먼저 생각해보면 얘가 지금 P니까 not P는 똑같이 쓰되 부등호가 요렇게 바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그리고라는 말 뜻은 교집합을 의미할 거야. 교집합이니까 공통인 걸 찾겠지. 그러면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이번에 요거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5보다 크다. 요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교집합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여기랑 여기가 되겠지. 그러면 진리집합은 x바 x가 지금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가 5보다 크다. 요렇게 답을 찾으면 돼요. 2-1번 다음 명제의 참 거짓을 판별하여라. 이렇게 써있어. 자, 지금 1번은 얘이면 얘이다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 지금 P이면 Q이다로 한번 해볼게. P는 X바 X가 0에서부터 얘인데 얘가 Q라는 X바 X가 지금 요렇게 생긴 거에 속하면은 참이야. 안 속하면 거짓이야. 근데 자, 보자. 0에서부터 2까지는 요렇게 표현을 할 거야.
거짓이.
그리고 지금 1에서부터 1은 여기 있지? 그 다음에 3까지는 요렇게 할 거야. 그리고 지금 1에 색칠이 돼 있네. 그러면 속하지는 않겠지. 지금 보면은 여기만 속하지. 그래서 얘는 거짓이 될 거예요. 이해갔지? 그냥 말 그대로 그림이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 그것만 찾으면 돼. 이해갔지? 그 다음 두 번째 거 갈게. 두 번째 거는 x는 1이면 요거이냐. 자, x 1인 게 요 안에 들어가냐는 거잖아. 대입을 해야겠지? 그럼 1-5 플러스 4는 0 맞지? 그러면 얘는 참 요렇게 되는 거예요. 3-1번 두 조건 PQ가 지금 요렇게 돼 있대. 그랬을 때 얘가 참이 되도록 하는 양수 K의 최대값을 구해달래. 자, 지금 화살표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잖아? 그럼 P가 있고요. Q가 있어요. 입을 이쪽으로 벌릴 거예요. 그럼 Q가 더 큰 개념이야. 그럼 자, 보자. Q는 마이너스 7에서부터 3까지고 요렇게 돼 있대. 근데 이 안에 P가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겠지. 그럼 안에다 넣어볼게. 얘가 1-K고 얘가 1 플러스 K래. 그럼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겠지? 그러면 자, 생각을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7보다 1-K가 크거나 같아야 돼. 그치? 그리고 1 플러스 K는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얘는 지금 8이 될 거고 얘는 지금 2가 될 거고. 그러면 자, 2보다 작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고, 그럼 답이 지금 요게 되겠지. 그러면 최대값을 구하시오. K는 2, 요렇게 답이 나와요. 3-2번 두 조건 PQ가 요렇게 조건이 있대요. 그랬을 때 요게 참이 되게끔 해달래. 근데 not Q 보이지? Not Q를 하려면 자, not Q는요 지금 얘를 반대로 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 똑같이 써놓고 요것만 요렇게 반대로 하는데 는 없어진 거 보이지? 는은 없애주되 부등호는 반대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 그러면 자, 요거는 지금 마이너스 5에서부터 요렇게 쓸 거고 a 옮길게요. A 옮기면 마이너스 5 플러스 a, 그 다음에 5 플러스 a 요렇게 하겠지? 자, 지금 봐봐.
네.
지금 얘가 이쪽으로 속하네. 그러면 마이너스 5 플러스 a가 있고 여기 5 플러스 a가 있는데 얘가 더 큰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마이너스 2랑 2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 소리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5 플러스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 다음 2보다는 5 플러스 a가 크거나 같아야겠지. 그러면 한쪽으로 옮겨주면은 얘는 3보다 작거나 같고 얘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둘이 합쳐주면은 지금 마이너스 3에서부터 3까지예요. 이 소리겠지. 그럼 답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그러면 총 7개 요렇게 답이 나와요. 자, 4-1번 다음 명제의 부정의 참과 거짓을 판별하여라. 이렇게 써있어. 자, 부정이라는 거는 이게 아니다 이렇게 바꾸든지 아니면 반대로 바꾸든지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자, 1번 부정으로 바꿀게요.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써있는데 얘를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그 다음에 지금 요거 봐봐. 얘한테 반대로 말하려면 3x의 제곱 플러스 2구 부등호를 이쪽으로 바꾸고 는까지 딱 요렇게 붙여주면 부정이 돼요. 그러면 자 봐봐. 지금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 어떤 실수래. 그러면 한 개라도 이게 속하냐 이 소리야. 그러면 그림 한번 그려볼게. 지금 얘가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을 하면 떠서 요렇게 그려질 거야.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0보다 작거나 같다래. 그러면 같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들어와 있는 거 있어요, 없어요? 그럼 이거 참일까 거짓일까?
거짓.
이거는 거짓이 될 거예요. 하나라도 들어가면 어떤이기 때문에 참이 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어. 그래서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이해갔어요? 그 다음 2번 볼게. 2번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요렇게 돼 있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꾸냐면 어떤이기 때문에 모든으로 우선 바꿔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렇게 쓰고 그 다음에 얘 부등호를 바꿀 거예요. 그리고 요거 또는 써있지. 이걸 그리고로 바꿀 거예요. 그 다음에 부등호 바뀌고 요렇게 써주면 돼요. 요렇게. 그러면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가 여기에 꼭 들어간다? 말이 아니지. 그래서 얘도 거짓이 될 거예요. 이해갔어? 만약에 이게 어떤 실수였으면 가능할 수 있을 거야. 어떤 숫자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을 수는 있으니까. 이해 갔지? 그 다음 3번 가볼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럼 얘 바꿔볼게요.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자, 이번에는 똑같이 쓰고 부등호를 바꿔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얘는 요렇게 생긴 그림이겠지? 그러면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대. 지금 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으면 얘는 참이 될 거예요. 여기 하나 지금 생겼으니까. 이해 갔지? 어떤이란 말이 들어갔을 때는 하나라도 들어가면 무조건 참. 근데 모든이면은 지금 이 말은 틀린 말이 됐었겠지. 알겠지? 그 다음 4번 가볼게. 4번. 어떤 소수라 그랬어? 그럼 얘는 모든 소수는 짝수가 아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 모든 소수는 짝수가 아니다. 소수 중에 짝수 2 있지. 2는 소수가 맞지? 그럼 모든 소수가 짝수가 아니다.
네.
짝수인 것도 있잖아. 그래서 얘도 거짓이 돼요. 이해갔어? 이렇게 찾으면 돼. 4-2번 명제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얘이다의 부정이 참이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해달래. 자, 우선은 부정부터 하자. 어떤 이래? 그럼 뭐라고?
모든 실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k라고 하고 부등호를 는까지 붙여서 바꿀 거야.
X제곱.
이게 참이 돼야 된대요.
네.
근데 지금 모든이다. 그럼 모든이라는 건 그림 자체가 들어가줘야 돼.
네.
그러면 자, 그림을 X축, Y축을 그렸어. 그 다음에 지금 색칠이 크거나 같다.
위쪽.
그럼 그림이 요렇게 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어떤 실수가 되는 거지? 여기 튀어나온 거에 대해서 모든이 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림이 요렇게 돼야 돼. 뜬다는 거 아니면 여기 붙는 것까지 가능할 거거든? 그럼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표현이 돼야겠지. 뜬 건 작다, 붙은 건 같다. 그치? 그러면 자, 25 마이너스 4K 이게 D지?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6점 어쩌구가 요렇게 될 거고, 그럼 K는 7이 최소값이 되겠지. 이해갔어요?